어르신 밤에 자다가 귀신, 귀신이 영혼이 찾아왔었습니까?
아니, 잡, 잡아가, 난 저들하면 죽으면 괜찮은데, 사연 연성이다, 이게.
예. 그 어젯밤에도 꿈 꾸셨습니까?
어찌 꾸면 죽고, 뭐, 저걸 꾸면 뭐, 이래 꾸면 되니. 근데 이, 이 선생님도 아직 대부분 못 따라고.
아니, 그 귀신 보면요. 그날 하루 종일 좀 이렇게 그, 스-
그게 뭐네. 그 꿀을 주냐.
거-
진짜 뭐야, 그게 뭐지.
어, 꿈에 이제,
예, 서면 너무, 날마다 오거든, 게, 저사요.
꿈에 귀신이 영혼이 밤마다 찾아오면은,
밥 먹는다, 잠이 가장 보면 잠 먹는다.
그럼 어르신 잠 못 주무셨는데요.
어또, 아주 성은 꿈은 된다. 자체 가다, 다워가다, 자체 가다, 땀을 뗀 거야.
그럼 어르신 제가 안 왔을 때는,
그러니까 이 선생님 아재가 타더라고.
어, 그, 그 제가 안 왔을 때는 밤에 그 귀신, 귀신 꿈 꾸면은, 그럼 밤새도록 잠 못 주무십니까?
뭐지, 그, 꾸며가, 그, 저기 가다, 엉구라 막, 산에 가다 서울 간, 그거 못 주대기, 딱, 뭐, 딱 갱가는 거지.
그러면 그냥, 그냥 밤을, 그냥 뜬 눈으로 밤새우십니까?
응. 또 무세요.
밤새도록요.
예, 또 무세요, 되니까나.
그럼 그 다음날 어떻게 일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상하다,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음, 그 전에도 그랬었습니까?
참 그랬죠. 한 삼 년간 그랬다니까나.
작년에도요.
삼 년간 그랬다니까.
삼 년 동안요.
예. 저저 잡아가야지.
음,
안 잡아가.
귀신이 스- 어르신을 안 잡아갑니까?
안 잡아. 그 잡아가면, 이제, 그냥 두 명이 바짝 안 잡아간다, 이게.
<laughs> 아이고, 왜 귀신이 그럼 밤마다 찾아오면서 왜 잡아가진 않고?
꼭 잡아가면 괜찮지.
<laughs>
나는 뭐, 못 떨어지고 싶지 않아. 나는 싶지 않아. 저런 게 바짝. 그러니까 안 잡아간다, 이게. 저는 바짝 안 잡아가요.
음,
저런 거지, 이게.
와, 그거 참, 그 밤, 밤마다. 그러면은, 그러면 이제 밤마다 매일 오는 귀신, 이제는 얼굴을 아시겠네요.
오늘 그래, 뭐, 얼굴은 뭐, 어디 죽은 검사 잡은 애들 전부하거든요. 잡아가려고.
이 동네 귀신은 다 찾아옵니까?
내 잡자고 옛날 거사 잡아간다고 온 게야.
<laughs> 아니, 근데, 그, 그, 참 귀신들도 이상한 귀신들이네. 왜 잡아가진 않고 맨날 찾아와서 차,
쟤 골치 아파요.
귀, 귀신이 찾아와 술 달라고 안 합니까?
수학 뭐, 같이 가자, 우리 가다, 대구 내벼, 구제가고 일하는 게요.
같이 가자 그럽니까?
예, 같이 가자,
<laughs> 귀신,
잡아, <laughs> 내려가는 겨.
귀신이 심심해서 그러는 거 아닐까요?
모르지. 전 바짝을 다냐, 아니야.
심심해서 그러, 어르신 보고 놀러 가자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음, 그래, 뭐, 모르지. 그래서 안 잡아. <laughs> 잡으면 쟤는 바짝. 난 진짜 묵주고 내가 나무 저게 다, 다 묵자가 밤에 나야, 아, 귀찮아. 이래, 상관이.
그러면, 그럼 어르신 제가 올라와서 저하고 같이 잘 때 또 밤에 꿈을, 귀신 꿈을 꾸십니까?
주문 뭐면서. 근데 안 무서워.
제가 올라오면요.
왜 꿈 못하고. <laughs> 세상날 꿈 못하고.
<laughs> 그, 그, 그 귀신들이 제가 좀 무서운가 봅니다.
<laughs> 대단하네. 너,
<laughs> 어, 제가 왔을 때는
음, 꿈 못하기야.
그 맨날 나타나던 귀신들이 안 보입니까?
나 우리 누가 만나예, 저는 뭐, 그 계속 약간 꿈 안 게 없어.
<laughs> 그 귀신들이 내가 무슨 무섭나? 무섭게 생겼나?
뭐, 대통령이 됐네.
<laughs>
영어 사이에 가지고 산나니.
그 밤에, 밤에 자다가 잠이 안 오면 그것도 참 힘들지 않습니까?
천지도가 하는 사람이 누가 정사이. 딱 골치 아프더라고.
힘들죠.
그런 꿈이가 그때 있을 뭐에 잠도 나가 떨어졌냐.
그래서 어르신 밤새도록 라디오를 켜놓습니까?
아니, 나중에는 반대로 되지 안 하지. 약이 떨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이 꿈에 간데 이 잠깐 꿈 잠깐 그러는데 그래도 비제가 내가 오져놓고 그 저기는 귀찮으니까 근데 단귀 잡을 그게 많더라고.
그러면 밤에 주무시다 이제 귀신 꿈 꾸고 소, 소변 보러 갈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꿈 꾸고 이 소망 그래 꿈 꾸고 간데 이 배도 정신 차려가 나가지고 그래. 그 정신 못 산 거다.
어르신은 항상 저 밖에 나가서 소변 보지 않습니까?
삼번 요 어디서 없자. 얘는 오가에다 얀 박아 놓거든요.
오광을 하나 들여놓으십시오.
아, 근데 <laughs> 얘는 오가에 한 게 없어. 얘는 할아버지는 구두를 오가면 나가는데 우리 그게 없어.
오광이, 예. 오광이 없습니까?
없어. 오가에 나이 없어.
제가 아는 사람은 저, 저쪽 정선 쪽에 살고 있는데 그 사람이 아직 나이가 육십이 안 됐거든요.
예, 오가에 있었는데.
근데, 근데 겨울에 가보면 방에 오줌통을 들여놓고 방에서 오줌을 누더라고요.
얘는 할아버지 다 먹였죠.
아니, 근데 할아버지니까 이제 근데 그 나이가 육십, 육십, 뭐야.
옷을 주시고. 할머니도 옛날 오가에 다 있어. 알바 오가에 나 있어. 이게 옛날 그, 그, 게.
어, 무섭겠네요.
우리 할아버지도 옛날에 오가에 다 있었어요. 이 젊은 오늘 가면 오에 고대나 요새는 뭐 제가 좀 이제 아빠는 뭐지 소배가 좀 벗겨 오던 사람이 아닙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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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파트는 그냥 그 집 안에 화장실이 다, 있, 화장실이 다 있으니까.
야, 저 하다 있잖아. 근데 여긴 안 돼, 여기. 우리 어디 다 갖다 놔. 어제 다 갖다 놔.
여기 어르신 그, 그 추운 겨울에도 밖에 나가서 소변 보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오가이 우리가 그 가지 가야 되지.
오광, 오광이, 오광을 팔지 않나?
오광파?
그건 파지요. 쟤는 파지.
그 왜 하나 안 갖다 놓으십니까?
아들 안 돼도 내가 돈 줘서 산지 아니까 그러지. 깡대가 잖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 그 밤에 주무시다 귀신 꿈,
어제 만나, 어제 뭐, 한옷 돈 오고, 만나 조금 오네. 그게 손오고, 그 전부 그랬단 게야.
아니, 밤에 어르신 주무시다가 그 귀신 꿈 꾸고 밖에 소변 보러 나가기 좀, 좀 찝찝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제 정신 딱 해. 이제 잡아가냐.
음. 하긴 뭐 귀신이 잡아갈 것 같으면 벌, 벌써 잡아가겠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 잠대 잡아가면, 잠대 잡으면 왜 오늘 잡아가냐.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삼 년 동안 계속 귀신 꿈 꾸셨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그 귀신들이 좀 바보, 바보 귀신인가 봅니다. 바보, <laughs> 바보 귀신들.
옛날 왜 전세 죽은 영혼한테 잡아가냐. 그제래도
그 뭐 여지껏 안 잡아갔는데 뭐 참, 뭐 참, 뭐 잡아가겠어요?
그게 그만이야.
뭐, 뭐 귀신들도 심심해서, 심심하니까 놀러 오는 거겠죠. 자기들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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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세가 그냥 영혼을 못 간다.
<laughs> 아, 죽어서 이제 그
영혼, 영혼 집어 먹은 사건이야.
영원히 이제 좋은 자리를 못 찾아가서 그렇다는.
그 가을 그 영혼 가지고 개짜 막 전부 다.
아, 그,
이 전세가 영혼은 전부 이 전세를 한다. 그 영혼 없다.
그 객사해서 죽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왜?
개짜 주인다 뭐 그냥 주나 저쪽 막 감자 남의 부인에 이런 좀 영혼 못 가.
예. 그럼 어르신한테 찾아오는 귀신들이 객사 안 하고 그냥 죽은 귀신들도 찾아옵니까?
응, 개짜 애들 가지만 전부 영혼이 전부 다 사건이다 이야.
어.
이 좋은 삶이다. 이저 똑같은
아, 어르신 여기 계시다 보면 뭐 저 말고 다른 사람도 혹시 와서 자는 사람이 있잖아요. 가끔.
아니, 어느 사람 그 영혼이 와가지고 뭐 전부 막 그러죠.
아, 아니요. 그냥 이렇게 여기 방문객 놀러 오는 사람이요.
아니, 밤에 이런 사람은 없어.
별로 여기 어르신하고 같이 자는 사람이 없습니까?
단단 있지만은 그 다음이 근무 삼이 안 된다.
음. 그, 그럼 다른 분,
하루 번 잤다 이래지. 나 선생님이 잡아지 이러면 죽은 영혼이 온다 기야.
아니, 다른 분이 여기 와 자, 자, 잘 때도 귀신 꿈 꾸십니까? 그, 안 꾸죠? 사람이, 다른 사람, 다른 분
남자 오면 그 막 이를 보야 이 간정과 사니까 꿈에 안 보여.
안 보입니까? 그러니까, 어,
왜 그러냐면 이, 이 진호가 지금 사람이 봤을 때 대들 보야 꿈에 안 보인다고.
그럼 어르신 혼자 주무실 때만, 아, 그 귀신들이, 귀신, 겁이 많은 귀신인가 보네요.
혼자 혼자 그러는 거지. 예, 그러니 혼자 혼자. <laughs>
<laughs> 겁이 많은 귀신이. 그러니까, 저기 다른 사람이 여기 와 잘 때는 귀신이 못, 못, 아, 안, 안 온다 그러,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귀신이 겁이 많은 귀신입니다. 그게. 예, 겁이 많아갖고 못 오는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 뭐지 사람 음료수 안 되게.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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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으러 가십니까?
이거 술 안 먹어 음료수 안 돼.
아유, 갖고 오지 마세요. 저 안 먹어도 됩니다.
음료수 안 돼.
아이, 뭐, 음료수 놔뒀다 어르신 드시면 되지, 뭐.
뭐 내가 음료수
예? 아유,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어르신은 음료수 잘 안 드십니까?
음료수 안 먹어. 뭐, 좀
술만, 그럼 술만 드십니까? 아이고야. 그게 뭔 음료수입니까?
뭐래 뭐 뭐 잠깐만
네? 그, 뭐, 뭔, 뭐, 아, 어르신은 술만 드시- 잡수시는구나.
나는 이 음료야.
예, 예, 아이고, 그럼 제가 하나, 이게, 이게, 아, 이 커피입니다, 커피.
아, 그게 뭐 똑같지. 뭐 이게 뭔데 이래 술만 먹어.
예, 예, 예. 캔, 캔에 들은 커피입니다.
예, 이, 이, 이 대누가 두더라. 이게 저, 저, 저답 정상이.
어, 대, 어, 어디요?
저답에.
접, 접답이가 어딥니까?
저도 오다 보면 이거 정을 깔렸잖아. 예, 예, 뭐지, 정상에.
예, 예. 예.
이거 가지고 아버지 세 먹으라.
어,
나도 마다, 그것도 돈을 많이 셉니다. 너무 과자고 뭐이고.
음.